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디젤 사이클까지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사바테 사이클하고 그 사이클들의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바테 사이클은요, 복합 사이클, 뭐 듀얼 사이클이라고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열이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정적에 걸쳐서 정압에 걸쳐서 이렇게 두 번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복합 사이클이다, 듀얼 사이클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오토 사이클이나 디젤 사이클이나 나머지 모습은 똑같아요. 근데 열이 들어오는 과정을 이렇게 두 단계로 나눠서 정적으로 들어오고 정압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이제 해놨습니다. 자, 사바테 사이클의 효율은요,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이제 현장 강의에서 제가 유도해 드렸고요. 그리고 책에도 유도 과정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바테 사이클의 열 효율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로우라고 하는 게 지금 압력비인데요. 압력비가 P2분의 P3예요. 그쵸? 여기 P2분의 P3. 이게 바로 지금 로, 압력비입니다. 압력비. 압력비예요. 압력비라고 여기 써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입실론 압축비는 V2분의 V1, 이건 똑같아요. V2분의 V1 압축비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차단비죠. 그쵸? Cutoff ratio. 이거는 V3분의 V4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거고요. 얘네들을 알면은 복합 사이클의, 사바테 사이클의 열 효율이 결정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 나와 있는 게 지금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로우가 1이다, 한마디로 P2분의 P3가 1이다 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P2는 이만큼이고 P3는 이만큼인데 두 개가 같아야 1이죠. 그쵸? 근데 이 두 개가 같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값이랑 이 값이랑 같다는 거는 P2나 P3나 같다, 같은 점이다, 이렇게 이제 봐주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모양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디젤 사이클 모양하고 똑같이 되는 거죠. 그래서 로 1이다, 디젤 사이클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로우가 만약에 1이면은 디젤 사이클처럼 이렇게 모양이 바뀌고, 그리고 식도요. 로에다가 1을 넣어보세요. 그럼 이거 없어지고요. 그리고 여기에다 1 넣으시면 시그마 K-1만 남죠. 그러면 디젤 사이클의 열효율 공식하고 똑같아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시그마가 1이다, 오토 사이클인데요. 이거분의 이거 있죠. 이거분의 이게 지금 1이다. 두 개가 지금 같다는 얘기예요. 이 값이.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3번하고 4번하고 딱 붙어가지고 같은 값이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오토 사이클 모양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식에다가 시그마 1 넣어보세요. 그럼 1, 그쵸? 예, 시그마 1 없어지고요. 로 마이너스 1, 로 마이너스 1 돼서 이것도 없어집니다. 그러면은 1 마이너스 입실론 k 마이너스 1분의 1, 이거 뭐랑 똑같아요? 오토 사이클의 열 효율하고 똑같은 거죠. 그쵸? 그래서 이제 시그마가 1이다. 그림으로 여러분들을 PV 선도로 생각해 주셔가지고, 아, 로우가 1이다, 디젤 사이클, 시그마가 1이다, 오토 사이클, 이런 식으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세 가지의 사이클을 비교를 할 건데요. 뭐 어떤 게 좋으냐, 어떤 게 나쁘냐, 사실 뭔가 그 시스템에 적합한 게 있겠죠. 그쵸? 이거는 이게 더 좋다, 이게 더 나쁘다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어떠한 시스템이 있으면, 자동차든지 비행기든지 뭔가 그 시스템이 있으면 그 시스템에 적합한 그런 뭐 형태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게 좋다, 이게 나쁘다 이런 식으로 단편적으로 이야기하실 거는 아니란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론적으로는 이런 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일단은 PV 선도, 여러분들이 아무튼 시험 보려면 얘네들 다 기억하셔야 돼요. PV 선도를 잘 기억을 하시고, 오토 사이클, 정적 사이클이라고도 해요. 이렇게 열이 들어가니까요. 자, 그리고 디젤 사이클, 정압 사이클이라고도 해요. 이렇게 열이 들어가니까요. 자, 그 다음에 사바테 사이클, 복합 사이클이라고도 해요. 아니면 듀얼 사이클이라고도 해요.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열이 들어가니까요. 자, 그리고 각각의 효율 공식 있죠. 오토 사이클의 1-T2분의 T1도 알아두세요. 그리고 1- 압축비분의 1의 K-1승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디젤 사이클, 이거는 조금 이제 복잡해서 저는 솔직히 이거 외워서 시험 보세요 라고까지는 안 하는데 종종 자격시험에서 이게 나오니까 여러분들의 단기 기억을 확 끌어올리셔가지고 한번 이런 것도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바테 사이클은 진짜 복잡하죠. 이거는 그런데 이런 거를 좀 유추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예요? 로우가 1일 때는 뭐랑 똑같다? 로우가 1일 때는 디젤하고 똑같으니까 여기다 1 넣어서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살펴보시고, 그러니까 객관식 문제 같은 경우 이렇게 하시는 게 굉장히 유리해요. 이게 사바테 사이클의 효율이 가나다라 중에서 뭡니까? 라고 했을 때 로 1 넣어보시고 디젤 사이클 나오는지, 그리고 아니면 시그마에 1 넣어보시고 오토 사이클 나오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성능은 어떠하느냐, 우리가 효율만 한번 따져볼게요. 만약에 압축비가 같다. 근데 압축비가 같다라고 하는 거는 이 엔진의 크기가 이제 비슷하다라고 하는 거하고도 좀 일맥상통해요. 보통 이제 압축비가 크면은 엔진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뭐 엔진이 작아야 된다 그러면 압축비를 줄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압축비가 딱 제한이 되어 있다. 이 엔진 요만해야 돼 라고 했을 경우에 같은 압축비를 가질 경우에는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압축비가 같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전부 다 PV 선도로 보면은 이겁니다. PV 선도로 본다 그러면은 이거분의 이게 같은 거예요. 그쵸? 1번, 여기 4번, 그쵸? 그리고 여기가 2번. 자, 오토 사이클은 이렇게 와줄 수가 있습니다. 오토 사이클 이렇게 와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디젤 사이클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이렇게 와줘야 되는 거죠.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게 더 1이 큰 거예요? PV 선도에서 이 폐곡선의 안의 넓이가 1이라 그랬잖아요. 그쵸? 어떤 게 더 넓어요? 오토 사이클이 더 넓이가 넓네요. 그쵸? 아, 그러니까 오토 사이클의 효율이 좀 높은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바테 사이클은 항상 중간이에요. 사바테 사이클은 항상 중간이고, 그러니까 이제 디젤 사이클의 효율은 별로 안 좋다. 1이 별로 안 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효율 안 좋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TS 선도를 보시면은 뭐 이렇게 되는데요. 디젤 사이클 같은 경우 보면은 안 좋은 거잖아요. 지금 안 좋은 건데 엔트로피가 많이 증가했다가 떨어집니다. 그렇죠? 엔트로피가 많이 증가했다가 떨어지는 형태, 이런 건 조금 뭔가 안 좋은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효율 그러면요, 이런 겁니다. 이 전체 넓이분의 디젤 사이클을 예로 들면은 이 전체 넓이분의 요 안에 넓이 있죠. 이게 이제 효율인 거예요. 이게 효율이니까 디젤 사이클이 이 전체 비율로 봐도, 그쵸? 전체는 뭐 넓이가 비슷하다고 하더라도 요건 이제 확실히 아, 넓이가 적구나 라고 하는 거 이해되시죠? 반면에 오토 같은 경우는 어때요? 오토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자, 오토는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형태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 전체분의 요 안에 부분의 넓이, 이게 이제 효율이 되는데, 오토 사이클은 효율 비율이 조금 더 그래도 많아 보여요. 그쵸? 오토 사이클이 더 효율이 좋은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언제? 압축비가 같은 경우, 엔진의 크기가 비슷한 경우 오토 사이클의 효율이 더 이제 좋다, 일반적으로 좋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쵸? 모든 상황이 다 그런 건 아니니까 이론적으로는 이렇다라고 하는 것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대 압력이 같을 경우, 최대 압력이 같을 경우, 이거는 사실 이제 크랭크 축의 이제 힘. 그러니까 최대 압력이 높으려면은 엔진 벽도 두꺼워야 되고요. 실린더 벽이 두꺼워야 되고, 그리고 이 크랭크 축이 굉장히 큰 힘을 버틸 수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왜냐면 높은 압력을 얘가 만들어줘야 되고, 또 높은 압력에 견뎌야 되기 때문에 크랭크 축이 굉장히 또 두껍기도 하고, 뭐 전체적으로 힘이 이제 좋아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두껍게 이제 설계가 되겠어요. 자, Pmax, 그러니까 한마디로 최대 압력이 같을 경우에는, 자, PV 선도를 한번 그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PV 선도를 그려보시면 P 맥시멈이 같은 거예요. 이게 딱 같을 때 오토 사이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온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자, 디젤 사이클은 어떻게 될 수가 있냐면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디젤 사이클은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 줄 수가 있는 거죠. 그쵸? 네. 그러면 넓이가 뭐가 더 넓어요? 디젤 사이클이 넓이가 더 넓죠. 그쵸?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디젤 사이클의 효율이 더 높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디젤 사이클은 보통 일반적으로 굉장히 높은 압력으로 만들어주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오토 사이클은 보통 이렇게 좀 엔진이 작은 경우, 좀 작은 시스템의 오토 사이클을 많이 쓰는 경향이 있고요. 그런 건 또 이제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거듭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우리는 지금 다 이론적인 거를 얘기하고 있다. 그리고 이론 공기 사이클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론 공기 사이클에서는요, 일단 작동 유체를 공기로 봅니다. 그리고 가열을 갖다가 실제 연소 메커니즘을 넣은 게 아니고 그냥 한순간에 순식간에 열량이 이만큼 팍 하고 들어왔다. 그래서 이론적인 가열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기체는 이제 이상기체로 간주를 하는 거죠. 그래서 뭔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만족하는 걸로 그렇게 우리가 풀었죠. 그쵸? 1, 2, 3, 4번 과정 할 때 무슨 정압 과정이에요, 정적 과정이에요, 단열 과정이에요 이러면서 이상기체로 우리가 간주하고 풀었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단열 과정은 등 엔트로피 과정, 엔트로피가 변하지 않는 과정으로 간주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이론적이니까 마찰도 없고 열 손실 이런 거 고려하지 않고, 그리고 매우 이상적이고 간단한 계산을 통해서 우리가 시스템을 예측을 하고 설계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실제 시스템은 어떠냐면은 실제 사이클은 굉장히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공기가 아니고 연소가스예요. 그쵸? 그리고 처음에도 오토 사이클 같은 경우는 공기도 아니고 공기하고 기화된 연료하고 막 섞여 있고요. 그리고 디젤 사이클이라고 하더라도 완벽하게 그 순수한 공기가 아니라 수증기 섞여 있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공기가 순수한 공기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작동 유체가 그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가열하는 거 보면은 이게 한순간에 팍 하고 타는 게 아니라, 물론 매우 빠른 순간에 타기는 합니다만, 이게 처음에 점화가 되면서부터 착화가 되면서 점점 화염이 번져나가는 그 시간이 있겠죠. 그쵸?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론적인 가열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론적으로 딱 정적 가열도 아니고 딱 정압 가열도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상기체도 아니고요. 그리고 단열 과정에서 뭐 PV의 K제곱이 일정한 것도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이론 공기 사이클에서 쭉 이야기하는 것들이 실제로는 다 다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쵸? 기계적 마찰도 있고요. 그리고 열 손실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여긴 뭐예요? 그러면은 이상적이지 않고, 그러니까 매우 실제적이고, 그러니까 실제 사이클이니까요. 간단한 계산을 통해서 예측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실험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노하우들이 이제 쌓여야 엔진을 잘 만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직도 연소 메커니즘 이런 건요, 굉장히 뭐 컴퓨터로 풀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엔진을 갖다가 컴퓨터로 계산을 통해서 구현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도 이거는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그래도 이론적인 건 너무 이거는 단순하고 잘 안 맞고, 그렇다고 이제 실제 사이클을 다 하기에는 복잡하고 어렵고 이거 풀 수가 없으니까 뭐 한 가지씩 한 가지씩 고려해서 요거 고려하고 요거 고려하고 요거 고려해서 한번 풀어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겠죠. 그쵸? 그 중간에 나오는 개념이 이제 연료공기 사이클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자, 연료공기 사이클 한번 볼게요. 연료공기 사이클은 그냥 공기가 아니라 연료 플러스 공기가 들어와서 연소가스가 만들어지는 거를 갖다가 이제 엔탈피로 계산을 합니다. 뭐 간주해가지고 이렇게 계산을 해요. 그리고 또 몰질량 이런 거 있죠? 기체상수 이런 것들도 바꿔가지고 계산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가열은 실제 연소의 속도 이런 것들을 계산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론적인 가열, 그리고 기체도 그냥 이상기체로 간주를 해요. 그러니까 R값 일정하다고 이제 가정을 하고 R값 여기서 구해가지고 R 구하고 뭐 그런 식인 겁니다. 그래서 이상기체로 가정을 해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으로 역시 또 이제 풉니다. 그리고 이제 연소 효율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우리가 단열 과정 같은 경우 보시면은 여기 이제 TS 선도를 한번 볼게요. 단열 과정에서는 우리가 TS 선도를 그릴 때 S가 일정하다, S가 일정하다, 등 엔트로피 과정이다, 단열 과정이 이렇게 간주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실제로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엔트로피가 이제 증가를 한다, 이런 식으로 좀 이제 바꿉니다. 이렇게 이제 가는 걸로 바꿔요. 자, 그럼 이제 효율이 이제 떨어지고 <laughs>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뭔가 연소 효율이다라고 하는 개념을 써서 엔트로피가 그만큼 이제 증가하는 거를 넣어서 이제 계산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도 역시 기계적 마찰 이런 것들은 계산을 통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기계적 마찰 같은 걸 고려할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열 손실을 고려를 할 때도 이거 옵션처럼 나는 열 손실 고려해서 계산할 거야, 나는 열 손실을 고려하지 않고 계산을 할 거야, 뭐 그건 사람마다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연료가 아무튼 연소되는 이론을 갖다가 추가를 해가지고 그런 것 갖다가 추가를 해서 연료 공기 사이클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이론적인 거예요. 완전히 실제하고는 완전히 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많은 부분이 예를 들면 기계적 마찰이나 열 손실 이런 부분들을, 아니면 연소 메커니즘 이런 것들을 갖다가 다 고려를 해줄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은요, 연료가 들어와서 연료가 타면서 내는 에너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 연료가 타면서 에너지를 내는데 그 에너지가 실제로 이제 동력으로 많이 전달이 돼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가 않다라고 하는 거 여기서 이제 잘 보여주는데요. 예를 들면 이론 공기 사이클로 하면은 이 큰 이 정도의 일을 내주는데 연료 공기 사이클이다 그러면은 그거보다 조금 적게 일을 만들어줍니다. 근데 실제로는 거기에도 못 미치게 이 정도 이렇게 이제 출력을 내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공급되는 열량이 100이라고 봤을 때 배기, 복사 이런 거에 의한 방열 되는 거 있죠. 그냥 버려지는 그런 열이죠. 그러니까 들어온 열 대비 이제 Q out, 이건 Q out이 되는 거예요. Q2가 되는 거예요. 그만큼이 한 40%가 넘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냉각수에서 이제 방열되는 것도 뭐 이만큼이 되고요. 그리고 마찰 손실, 기계에서 이제 마찰되는 그런 손실들도 뭐 상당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출력은 얘네들을 뺀 나머지가 한 20, 30% 정도? 이 정도밖에 이제 실제 출력을 못 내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이건 정확한 건 아니고요. 대체적으로 이 정도의 경향을 띈다. 그러니까 가장 많은 손실은 뭐예요? 배기 및 복사 방열량. 그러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나가는 열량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1-Q1분의 Q2에서 그 Q2에 해당하는 게 거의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이거, 이거 아무튼 요 순서대로 양이 많고 실제 출력은 한 20에서 30% 그 정도 수준이다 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손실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조금 알아보면요. 자, 배기 손실, 하사점 전에 배기 밸브가 열림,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이제 피스톤이 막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어때요? 하사점에 딱 간 다음에 배기 밸브가 열려야 그렇게 이제 되는 게 이상적인 건데, 이거는 사실은 하사점에 딱 도착한 다음에 배기 밸브가 열리면은 이게 좀 타이밍이 늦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계속해서 이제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하사점 전에 배기 밸브가 열려줘야 이게 메커니즘이 돌아가요. 그래서 배기 손실, 하사점 전에 배기 밸브가 열리기 때문에 거기에 의한 손실이 발생을 한다. 어쩔 수 없이. 자, 그 다음에 냉각 손실, 연소실 벽을 통해서 냉각 매체에 열을 뺏긴다. 냉각수라든지 아니면 그냥 공기라든지 그런 거에 의해서 열을 빼앗긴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자, 이런 거 중요합니다. 기계 손실. 중요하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시험 문제 많이 나와서 그래요. 기계 손실은요, mechanical loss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mechanic loss라고 얘기하는데, 기관이나 베어링의 마찰 손실, 아니면 피스톤 링, 피스톤이 막 움직이는데 그 벽하고 피스톤하고 마찰이 이제 생기는 거예요. 자, 그거에 의한 마찰 손실이 생긴다. 아니면 팬이나 발전기 이런 것들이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엔진이 돌 때 같이 돌게끔 되어 있거든요. 팬 같은 거 돌아야 되고, 또 이제 발전기 같이 이제 generator 돌아줘야 되는데, 이런 부속 장치에 구동될 때도 에너지가 역시 먹는 거죠. 얘네들이 팬 돌리는데 에너지 조금이지만 먹잖아요. 여기에 이제 해당되는 에너지가 기계 손실로 다 포함을 시킵니다. 큰 의미에서 기계적인 손실로 포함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연소 손실은 뭐냐면은 연료가 완전히 다 100% 연소가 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완전한 CO2와 H2로 바뀌는 게 아니라 옥테인 같은 게 이제 연소가 되는 건데, 옥테인이 연소가 되면은 완전히 CO2, H2로 되면 완전 연소인데, 거기까지 다 다다르지 못하고 다량의 이제 다른 물질들이 막 생겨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연소되는 것은 아니다. 불완전 연소가 일부 일어난다. 거기에 의한 손실이 이제 연소 손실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유동저항, 펌핑 손실, 흡기 밸브, 배기 밸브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제 그 흐름 자체가, 유동의 흐름 자체가 손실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완벽한 엔진을 만들기는 어려운 거고, 이러한 손실들을 고려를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이런 손실들을 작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손실을 줄일 수 있을까? 뭐 그런 고민들을 엔지니어들이 많이 하겠죠. 그렇죠?
자, 앞에 이런 이야기들은요, 제가 다 이야기를 했었던 거고요. 여기 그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PV 선도에서 보시면은 0, 1, 그쵸? 2, 3, 4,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됐었는데, 뭐 그렇게 안 되고 이렇게 뭔가 곡선으로 이루어지죠. 그쵸? 곡선으로 이루어져서 돌아가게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실제인 거죠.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이렇게 딱딱 이렇게 갈 수는 없고, 이렇게 스무스한 곡선으로 메커니즘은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뭐 여기까지 단원 정리 한번 살펴보면요. 뭐 사바테 사이클의 효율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거고요. 로, 압력비가 1일 때는 디젤 사이클 모양, 그리고 시그마가 1일 때는 체절비, cutoff ratio가 1일 때는 오토 사이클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효율 비교하면은 최대 압력이 같을 경우에 디젤이 좋고, 압축비가 같을 때는 오토 사이클의 효율이 가장 좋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 출력은 이론적인 거에 많이 못 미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사바테 사이클 살펴봤습니다.